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랜만에 부감농원에 왔습니다. 근데 역시 이걸 뭐 대추의 명장이시라고 할까요? 달인이라고 할까요? 여러분들 대추 이렇게 달리셨나요? 아, 벌은 또 왜 이렇게 많이 와? 벌통 있는 것도 아닌데 벌 무지무지 오네. 아, 오늘 여기 온 거는 우리 이관희 대표님께서 요즘에 가장 시급하게 느껴진다고 생각이 되셔가지고 그래서 저한테 연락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왔는데 잿빛곰팡이, 요즘같이 거의 매일 소나기가 됐던 뭐 어떤 비가 자주 오고 그럴 때 이제 잿빛곰팡이병으로 인해서 대추가 안 달릴 거를 우려하셔가지고 급하다고 그래서 이제 연락을 하셔가지고 왔습니다. 잿빛곰팡이병에 대해서 어떻게 전염이 되고 또 어떻게 예방을 했으면 좋겠나 우리 이관희 대표님을 통해서 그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바쁘시죠?
예, 오랜만입니다.
고맙습니다. 연락 주셔서. 모든 대추 농가들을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느끼신 걸 좀 말씀해 주시죠.
지금 저 같은 입장에서는요, 지금 뭐 1, 2차, 지금 이제 1차는 더러 보이고, 2차 대추가 지금 초점이 잡혀서 많이 육안으로 다 보이네요.
예. 예, 많이 보이네요.
예, 지금 뭐, 그래서 저 같은 입장에서는 3차까지는 안 봐도 되고, 지금 1, 2차가 부실하게 달린 농가, 이 농가는 지금 3차 대추를 달게 하려면요, 지금 날씨가 사장님도 아시다시피 전국적으로 다 국지성 소나기,
요런 데도. 예. 아, 예, 예. 예? 예, 국지성 소나기. 예.
장마철에는 뭐 구름이 껴가지고 일조량이 안 좋은데, 국지성 소나기는 일시적으로 왔다가 햇빛이 일조량이 좋아가지고서 대추 다는 데는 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요.
예, 예. 아, 국지성은 상관이 없겠구나.
예, 국지성 일조량이 햇빛이 드는 날이 더 드는 시간이 더 많으니까.
예. 예, 예. 아,
그래서 3차 대추를 달게 하려면은 첫째는 잿빛 곰팡이병, 습도가 요즘 높아가지고 그 곰팡이병 한번
예. 아, 발병하면, 그러면은,
발병이 되면은 그 곰팡이 전염 경로가 바람으로 인해서도 물론 전염이 되지만은, 특이한 점은 제가 몇 년 전부터 그거를 발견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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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벌 있죠?
벌.
벌이 엄청 유익하지만은 해를 끼친다고도 봐요.
아,
왜냐? 잿빛 곰팡이병 발병된 화방에서
아, 아.
꿀을 빼가려고 거기 발에다가 묻힌단 말이에요. 이 발로다가 그러니까 그 꽃가루를 갖다가 발에다 묻혀가지고 가거든.
예, 예.
그게 화분이라고 그러죠. 화분.
화분,
그 거기 생각을 해보세요.
예, 예.
그러니까 벌이 잿빛 곰팡이병 앉은 요 화방에, 예.
어디 꼭 가까운 데서 한번 설명을 해보실까요? 뭐 이런 데서 한번 해보실까?
만약에 이제 여기 이제 꽃이 이제 여기 지금 개화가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요 한 구역에서도 화방이 7개 내지 이상 요 나오거든. 그러면 일찍 핀 꽃, 늦게 피는 꽃이 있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러면은 어떤 화방에 잿빛곰팡이가 하나 붙었다고 봐요.
예, 예, 예.
균사가. 하면은 벌이 꽃 피는데 앉으면 다 발이 그 잿빛곰팡이병
발이 잿빛 곰팡이 걸린 꽃을, 아, 거기서, 화분을 묻게 돼서, 어,
거기 묻히는 거야. 예, 화분에 묻는 거예요. 그 균사가. 그러면 그놈이 또 딴 나무로 간단 말이에요.
다른 데 가서 하면은
딴 데 가면 전염이 확산되는 게 급속.
고온 다습할 때 급속도로 전염이 된다.
3일이면은 잿빛곰팡이 병이 더러 보이잖아요.
예.
3일이면 완전히, 완전히 완전.
전 포장으로 완전히, 아,
그거 하면 진짜로 다 그거 경험,
아주 그냥 허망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럴 때 어떻게 예방하쇼?
야, 내가 그거, 그러니까 3차, 이제 지금 3차 꽃이 막 피기 시작해요.
예, 예, 예,
이 3차 대추는 언제부터 언제를 기준으로 하느냐 하면은, 제가 이렇게 관찰을 하고 농사를 짓다 보니까,
예, 예,
지금 이제 2차 꽃까지는 다,
예, 펴고 수정이 거의 돼가고,
수정이 다 되고서 지금 이제 3차 꽃이 피면은, 이달 7월 15일서부터 7월 말까지 피는 것을 3차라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 3차.
제가 뭐 하는 거지 뭐 정확한 건 뭐 그거 뭐 계산하고는 뭐 꽃 옆에서 관찰한 것도 아니고 내 경험담을 말씀드리는 것이니까 뭐 오해는 하지 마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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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게 그냥. 예, 예, 예. 예,
네.
예, 예,
그래서 요새 칠 때는 총채하고 잿빛곰팡이병을 무조건 잡아야 돼요.
예. 예. 아, 총채, 3차에도 총채는 오는군요.
예. 아유, 계속 와요, 총채는.
아, 총채는 계속 오는 거다.
예. 그 총채 3차에 소홀히 하시면은 순식간에 그것도 무진장 퍼져요, 총채가.
예. 아, 아.
그러니까 염두하셔요. 올해 뭐 대추, 날씨 관계는 대추 농사에 참 하늘에서 잘해준다고 봐요. 장마도 짧.
냉해가 많아서, 근데 장마 피해는 오히려 좀 덜해요?
근데 장마 피해는 없다고 봐요.
아, 비가 이렇게 자주 오고 해도 흐린 날이 많았는데.
예, 예, 근데 봄에 냉해 피해가 와가지고서 냉해를 덜 본 나무하고 냉해를 많이 본 나무하고 냉해 본 나무가 회복되는 시기를 내가 관찰을 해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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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0일이 넘게 걸려요.
20일 넘게 걸린다.
예, 그래서 한 포장에도 냉해 걸린 나무는 1, 2차가 충실하게 달리는데 심하게 본 나무는 1, 2차가 대추가 보이지 않고 지금
예, 예. 아, 이제서 꽃이 피려고 하고 뭐, 아,
싹이 회복하는 기일 때문에 그래요.
아,
그래서 1, 2차에 달아야 원칙인데 냉해본 나무는 저도 3차에 지금 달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중이에요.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장마가 좀 늦어지고 해서 저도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국지성으로 오고 햇빛이 나주고 그러니까, 오히려 대추한테는 괜찮은 거다.
예, 예. 예, 예, 예. 아유, 참, 대추한테는, 예.
계속 쭉 오면은 안 되는데.
아직까지는 앞으로 날씨가 어떻게 될는지는 몰라도 아직까지는 대추 농사에 이런 기후를 해준다는 것은 몰라요.
예. 예.
저도 여러 해 농사를 져봤는데 올 같으면은 대추 농사 질만 서리 피해만 아니면은 늦서리 피해.
예, 예.
이거 뭐 해볼 만한 농사다 싶네요.
아, 예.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죠. 지금 그 1, 2차는 거의 이제 수정이 되고 착과가 돼 가고 있고, 3차가, 이제 그 꽃이 피고 막 이러는데 지금 벌이 왔다 갔다 하면서 또 날씨가 고온다습해서 잿빛곰팡이병의 확산이 우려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대추 농가에서는 필히, 잿빛곰팡이 예방 차원에서 해주시고, 아울러 총채벌레까지 해주면은, 올해는 기후가 이래서 풍년을 어느 정도 기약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이셨어요. 아,
총채하고 잿빛곰팡이병약은 필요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잿빛곰팡이병 살균제만 방지하고 총채 살충제를 방지하지 않으면은 그게 결실이 됐다 그래도 총채가 붙으면은 이게 옆에서 총채가 벌레가 거르적거려 가지고서요.
예. 예.
이게 그게 빨리 크는데 지장도 있고,
아, 또 너무 낙과도 많이 들 테고.
예, 낚아도 되고 그래요. 그거 참 대단한 거예요.
아, 예.
총채 무서운 거예요.
아, 하여간 오랜만에 우리 이관희 대표님 뵙고서 이렇게 그냥 끝내자는 게 좀 아쉬운데, 지금 이제 촬영을 마치고 제가 또 뭐 하나 있을까 국내에서 다시 하나 좀, 고견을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하여간 어쨌든, 덥고 덥고 이렇게 습한 날씨에, 그래도 모두 모두 행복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